바람처럼 질주하는 염소, 그리고 그가 남긴 흔적인 복합과 혼합과 융합, 즉 헬레니즘, 헬레니즘, 헬레니즘 이런 외침으로 아주 생생하게 그려내고 있어요. 역사의 격변을 정말 강렬한 이미지와 소리로 압축하는 아, 시인의 솜씨가 정말 돋보이는 부분입니다.
그리고 마침내 이 두 거대한 힘, 수양과 수염소가 격돌하는 순간. 시는 딱 우지직 딱 우지직 하는 소리로 그 격렬함을 전하는데 어우, 정말 눈앞에서 뼈 부러지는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요.
네, 맞아요. 소리가 들리는 것 같죠.
결국 이 싸움에서 수양의 두 뿔, 그러니까 메디아 페르시아가 꺾이고 말죠. 역사의 패권이 넘어가는 그 순간을 이렇게 생생하게 잡아냈네요.
그런데 여기서 또 반전이 있죠. 승리한 그 수염소의 현저한 뿔, 그것도 영원하지가 않아요. 시인은 그 뿔마저 얼마 못 가서 꺾이고